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코피티비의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 저는 휴스턴과 덴버의 경기를 중계하고 이게 또 연장까지 가는 바람에 제가 스튜디오에 오늘 가지는 못했고요. 지금 차에서 녹음을 하니까 조금 음질이 떨어지더라도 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퀄리티는 떨어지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레이커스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 그 이월에 레이커스 세 경기 직관 떠나잖아요. 네, 레이커스 골스 저희 마흔 명 넘게 모객됐고 딱 한 명 남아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은 관심과 응모와 지원을 부탁드리고요. 어, 레이커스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레이커스 지금까지는 행보가 뭐 괜찮은 편이죠. 네, 스물다섯 경기를 치른 현재 십팔 승 칠 패니까 뭐 한 오십육 승 이십육 패 정도의 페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혹은 오십칠 승 이십오 패. 서부 컨퍼런스 사 위를 달리면서 순항하고 있고요. 루카 돈치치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 원투펀치에 르브론 제임스가 복귀했습니다. 아, 하지만 르브론 제임스 복귀 이후에 이 오스틴 리브스는 다시 아웃된 상태고요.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공격 편중 현상과, 어, 아쉬운 디펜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우선, 어, 공격 같은 경우에는 offensive rating이 전체 칠 위입니다. 백십구 점 일. 야투 시도 개수는 삼십이 위인데 야투를 뭐 던지기 싫어서 안 던지는 건 아니고요. 자유투가 많다 보니까 야투 시도 개수는 좀 적게 잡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야투 성공은 전체 십육 위, 야투 성공률이 이 위입니다. 시도 개수가 삼십이 위인데 성공률이 어, 이 위다 보니까 성공 개수가 십육 위가 된 거고요. 네, 그리고 삼 점 시도 개수는 이십사 위, 삼 점 성공 개수는 이십삼 위, 삼 점 성공률은 십팔 위입니다. 삼 점과는 뭐 딱히 친하지 않은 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리바운드 개수는 이십육 위입니다. 네, 그리고 어시스트 개수는 이십오 위. 뭐 각종 지표 자체가 엄청나게 뭐 긍정적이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가장, 어, 높은 지표를 나타내고 훌륭한 것은 바로 자유투입니다. 네, 자유투 시도 개수가 전체 삼 위고요. 그리고 자유투 성공 개수가 전체 이 위입니다. 자유투로 먹고 사는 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다만 수비가 문제입니다. 어, defensive rating이 십팔 승 칠 패를 거두고 있는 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좋지 못합니다. 현재까지 전체 이십 위에 불과한데요. 상대 야투 시도 개수 십일 위, 상대 야투 성공 십구 위, 야투 허용률이 이십사 위니까 상대가 레이커스를 만나면 확률 높은 공격을 한다는 거죠. 상대 삼 점 시도는 이십일 위고요. 그리고 삼 점 수비가 이십팔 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삼 점을 못 넣고 상대는 레이커스를 만나면 삼 점을 잘 집어넣는 거죠. 여기에 대한 이 제이제이 레딕 감독의 고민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리바운드 허용은 전체 이 위. 이거 좋은 수치죠. 네, 리바운드 개수 자체가 레이커스가 사십일 점 육 개니까 그래도 네, 리바운드는 플러스 득실 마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유투 허용은 이십이 점 이 개. 그러니까 삼 위, 세 번째로 적습니다. 자유투를 이십팔 점 칠 개를 얻는데 이십이 점 이 개만 내주니까 자유투 득실 마진이 시도 개수가 플러스 육 점 오 개, 리그 최상급이라 볼 수가 있죠. 자, 하지만 준수한 공격력을 따라오지 못하는 리그 하위권의 수비력이 아쉽습니다. 최근 이 피닉스전 승리로 제가 이 경기 중계했었는데 아우 진짜 힘들었습니다. 비디오 판독을 너무 많이 하니까 진짜 경기가 늘어질 대로 늘어지더라고요. 클러치 타임 성적이 이 경기 승리로 구전 전승으로 일단은 격상됐습니다. 어, 하지만 패배 시 점수 차이는 두 자리가 대다수입니다. 두 자리가 백 퍼센트예요. 이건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커스 스마트가 어, 레이커스 수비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소통 부족이 문제다. 선수들끼리 서로 제대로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다. 이 점은 꼭 고쳐야 한다. 하프코트에서 시작을 할 수 있게 되면 수비는 훨씬 쉬워진다. 소통이 중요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죠. 하프코트에서 상대 수비를, 상대 공격을 막는 수비와 그렇지 않고 코트 전 지역을 커버하면서 막아야 되는 수비의 차이는 대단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신승과 그 다음에 대패의 비율이 레이커스가 비슷합니다. 자, 샌안토니오전 가장 최근 경기 백십구 대 백삼십이, 십삼 점 차로 졌고요. 보스턴전 백오 대 백이십육, 스물한 점 차 패배. 피닉스전 백팔 대 백이십오, 열일곱 점 차 패배. 오케이씨전 구십이 대 백이십일, 스물아홉 점 차 패배. 애틀란타전은 백이 대 백이십이 패배, 스무 점 차 패배. 그리고 포틀랜드전 백팔 대 백이십이, 십사 점 차로 졌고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의 경기 백구 대 백십구로 패했습니다. 이게 최신 순으로 제가 읊어드린 건데 레이커스가 십팔 승 칠 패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이 레이커스의 시즌 칠 패가 전부 다 두 자리 득점 패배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클러치 상황은 잦은데 클러치가 아닌 경기에서는 구 승 칠 패. 네, 그리고, 어, 지는 경기는 그냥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쭉 패한다는 거죠. 시즌 칠 패 전부 다 두 자리 점수차 패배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피닉스전을 한번 복귀해보면 후반 한때 스무 점 차까지 앞섰습니다. 하지만 종료 십이 초 전에 역전을 허용하면서 아찔한 위기를 맞았었는데 딜런 브룩스의 바보 같은 테크니컬 파울로 결국 동점이 됐었죠. 자, 그 당시 레이커스 피닉스 자유투 시도 개수를 보면 레이커스는 마흔세 개의 자유투를 원정에서 얻어냈습니다. 분명한 강점이죠. 피닉스는 팔십사 퍼센트로 레이커스보다 자유투 성공률은 높았지만 자유투 시도 개수가 스물다섯 개, 네, 피닉스에 비해서 열여덟 개나 적었습니다. 딜런 브룩스의 바보 같은 파울도 있었고 레이커스가 워낙 자유투를 많이 얻어내는 팀이라는 것, 이게 원정에서도 유효하다는 거는 상당히 큰 자산이죠. 자, 다만 돈치치의 원맨 팀이 되어서는 곤란합니다. 돈치치가 뭐 최근 들어서, 어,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지만 usage 퍼센테이지가 삼십육 점 칠 퍼센트 너무 높아요. 자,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 이십칠 점 오, 르브론 제임스가 이십삼 점 오, 르브론 제임스가 뭐 전성기에 비하면 확연히 줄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야투 시도 개수도 돈치치가 이십삼 점 일 회, 리브스가 십육 점 구 회, 르브론이 십사 점 이 개입니다. 삼 점 시도 개수 돈치치는 열 번 넘게 던지고요. 오스틴 리브스가 칠 점 육 개, 그리고 르브론이 사 점 육 회입니다. 자유투 시도 개수 또한 돈치치는 무려 십이 점 삼 개, 리브스는 구 점 일 회, 예, 리브스는 다소 좀 줄었죠. 르브론 제임스는 아직까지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는 와중이라 하더라도 세월 무상입니다. 사 점 칠 개. 자, 레이커스의 공격은 돈, 립, 릅의 지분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다만 수비 불안 해결이 가장 큰 과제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드 루머가 모락모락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이미 팀 공격력은 충분합니다. 물론 삼 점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대신 자유투로 어느 정도 보상을 받고 있고, 어, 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슈퍼스타도 여러 보유하고 있죠. 다만 전술적인 균형을 위한 실속 있는 트레이드가 필요하다는 것이 중론인데 레이커스가 보완해야 할 선수 유형은 간단합니다. 운동 능력을 갖춘 쓰리앤디 자원. 이건 사실 서른 개 팀 모두에게 필요한, 예, 그런 유형의 자원이기도 합니다. 자, 레이커스가 확보할 수 있는 자산은 일단 만료 계약자가 세 명이 있어요. 루이 하치무라, 게이브 빈센트, 그리고 막시 클리바 이렇게 세 명이 있는데 드래프트 픽도 풍부하게 있습니다. 예, 드래프트 픽을, 어, 사실 레이커스 구단이 워낙 쓰기 싫어해서 그렇지 픽도 풍족하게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자, 트레이드 관련 레이커스, 네, 현지 보도를 살펴보면 십이월 십오일 트레이드 시즌이 시작됐다. 현 시점에서 레이커스가 가장 활발한 팀 가운데 하나로 떠올랐다. 큰 반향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로스터를 개선하는 동시에 서부 엘리트 팀, 팀들 사이에서 입지를 굳히기 위해 움직임을 모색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또 하나는 선수의 이름이 명시됐었어요. 트레이드 시장이 열리면서 레이커스는 달튼 크넥트를 매물로 로테이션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소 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크넥트의 가치가 형편없이 낮아졌거든요. 예, 그런 상황에서 크넥트를 매물로 유의미한 자원을 데려올 수 있을지 여부는 좀 의문입니다. 자, 예상 트레이드 패키지를 마지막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 뭐 제가 여름부터, 어, 이 선수를 소개했던 것 같은데 바로 앤드루 위긴스입니다. 레이커스의 현재 상황에 부합하는 쓰리앤디 자원이고요. 또 에이스 전담 수비수이기도 합니다. 아, 골든스테이트가 이천이십이 년 우승했을 때 루카 돈치치를 또 상당히 괴롭히기도 했었는데, 어, 이 앤드루 위긴스는 루이 하치무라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아무리 하치무라가, 어, 코너에서 석점을 기가 막힌 확률로 집어넣는다고 하더라도 하치무라는 대인 수비, 팀 디펜스 전부 다 좋지 않습니다. 저는 무조건 위긴스가 온다면 당연히 업그레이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나리오를 살펴보면 레이커스가 앤드루 위긴스를 받고 마이애미가 루이 하치무라, 게이브 빈센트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 일 라운드 픽을 가져가는 거죠. 뭐 일 라운드 픽 한 장 정도면 저는 레이커스가 투자해도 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허브 존스입니다. 실제로, 어, 레이커스가 문의했다고 하고요.
허브 존스는 리그 최상급 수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비록 유리몸 기질이 살짝 보이고 있고 삼 점 기복이 심하긴 하지만 어, 리그 최상급 수비력을 통해서 플레이오프용, 예, 플레이오프용 수비를 충분히 보강할 수 있는 자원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레이커스가 허브 존스를 받아오는 대가로 내주는 시나리오는 하치무라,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 일 라운드 픽, 그리고 미들급 계약자 일 인. 이거는 뭐 빈센트가 될 수도 있고 또 달튼 크넥트는 연봉이 얼마 되지 않으니까 뭐 사실은 막시 클리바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역시나 일 라운드 픽 한 장 정도는 필요하다. 다만 뉴올리언스가 일 라운드 픽 한 장으로 허브 존스를 팔지는 의문인 거죠. 자, 마크 스타인이 이번 트레이드에 대해서 보도를 합니다. 레이커스는 돈치치, 리브스와 비슷한 연령대의 선수를 트레이드 대상으로 선호하고 있다. 어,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타임라인 맞추겠다는 거지만, 그래, 돈치치랑 리브스랑 비슷한데 삼 점도 되고 디펜스도 되는 자원은 흔치 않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 보도를 살펴보니까 레이커스는 당연히 쓰리앤디 자원을 모색하고 있지만 시장은 현재 매우 제한적인 상황이다. 어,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저는 레이커스가 지금도 물론, 어, 굉장히 좋은 전력을 갖췄고 또 훌륭한 행보를 내보이고 있지만 우승을 노리는 팀이라면 저는 무조건 트레이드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레이커스의 스카우트 능력이 뭐 젤런 후드 시피노, 달튼 크넥트 뭐 이런 선수들 뽑는 걸 보면 그렇게 빼어나진 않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일 라운드 픽이 당연히 지금 지명권이 금값이 되긴 했습니다만 이걸 쟁여놓고 보느냐, 아니면, 어, 충분히 우리가 아, 달릴 만하다고 느낄 때 한번 과감하게 지르느냐. 예, 저는, 어, 리그의 재미를 위해서라도 어, 랍 펠린카 단장이 한번 후자로, 예, 한번 시원하게 질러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레이커스 단장이라면 저는 어떤 식으로든 앤드류 위긴스를 데려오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자, 레이커스 십팔 승 칠 패로 잘 나가고 있지만 그 칠 패가 전부 다 두 자리 득점 garbage 패배였습니다. 아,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결국 수비를 보강해야 되고, 네, 그리고 삼 점까지 갖추면 금상첨화다. 그래서 저는, 아, 트레이드가 필요하고 반드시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월에 조코피와 함께 떠나는 십 차 직관 투어 딱 한 명 남았으니까 여러분 고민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십시오. 이상 조코피티비의 조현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